자본주의가 격화되고 격화될수록 자본가의 배때지에 수많은 돈과 부와 권력이 쌓였을 때 그때 노동자의 분노는 폭발할 것입니다. 그 길에 항상 여러분들이 횃불을 들고 서 있으길 바라면서 혁명의 투혼 띄우겠습니다. 그대여 들어라 역사의 외침을 몰아치는 반동의 쇠사슬 끝나는 불꽃이여 전사여 들어라. 혁명의 깃발을 저 착취와 반역의 무리를 다스릴 그대여 붉은 깃발 피로 젖을 때 전쟁은 시작된다. 진군의 북소리 울려 퍼질 때 불꽃이 타오른다. 일어서라 그대여, 투쟁하라 그대여, 혁명의 투혼으로 세계를 변혁하라. 붉은 깃발 피로 젖을 때 전쟁은 전쟁은 시작된다. 진군의 북소리 울려 퍼질 때 불꽃이 활활 타오른다. 일어서라 그대여, 투쟁하라 그대여, 혁명의 투혼으로 세계를 변혁하라. 혁명의 투혼으로 세계를 변혁하라. 투쟁!